샬롬, 반갑습니다. 동양대학교에서 부대표 순장으로 섬기고 있는 2학번 이원영 순장입니다. 저는 요즘 히즈플랜의 SOS 찬양을 자주 듣고 있는데요. 특히 나의 사랑, 나의 아가야, 사랑하고 또 사랑한단다라는 가사를 들을 때마다 지금 섬기고 있는 아가 대표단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더욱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들도 자주 듣는 찬양 있으신가요? 오늘 하루도 찬양의 가사를 묵상하며 주님이 주신 사랑을 더욱 깊이 경험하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민수기 17장은 앞장인 16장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16장에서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던 자들은 지진이 일어나 스올로 빠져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건 이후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고 그들의 마음에는 여전히 불평과 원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본문 1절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라는 구절은 하나님이 직접 모세를 통해 백성에게 명확히 말씀하시려는 의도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각 지파의 지도자들에게 지팡이를 내게 하라고 명하셨고 8절에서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는 말씀을 통해 아론이 하나님이 택하신 제사장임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이 세우신 질서와 권위를 사람들에게 확실히 드러내신 것입니다. 그러나 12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원망하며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두려움 속에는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앙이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우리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 앞에 순종하기보다 두려움과 불평으로 반응했음을 봅니다. 결국 모세와 아론을 향한 원망은 곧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었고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 태도는 하나님의 주권을 부정하는 것이었습니다. 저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의 뜻을 의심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처음 대표단으로 부름받았을 때 제가 기대하던 자리는 총무순장이 아닌 부대표 순장의 자리였습니다. 당시 저는 이 자리는 내 자리가 아니다라고 생각하며 간사님의 말씀을 의심했고 마음속에 불순종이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 하나님이 부대표 순장으로 저를 세우시며 선하게 인도하셨지만 가끔 그때 총무순장의 자리를 순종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제 모습을 돌아보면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때의 불순종은 단순히 사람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불신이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군가의 권면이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신뢰하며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순종의 마음을 배우고 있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 우리도 종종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의심할 때가 있지 않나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와 권위를 불신할 때 결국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의 자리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교훈하시며 순종의 길로 이끄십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신 자리와 부르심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며 그분이 세우신 뜻 안에 굳게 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순종으로 응답하는 풍삶 독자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샬롬!